엔진 올릴 준비가 거의 다 됐어요. 아, 쿨러 호스만 달면 될 것 같아요. 쿨러 파이프. 자, 엔진 올리기 전에 이 마지막으로 이 차대에 보면 이 엔진 마운트가 있어요. 얘도 새 걸로 교체를 하고 엔진을 올려야겠죠. 올리고 나서 또 가려면 귀찮으니까. 이게 새 거. 새 것과 한 것의 이 마운트의 높이를 보면 얘가 굉장히 낮죠. 굉장히 높고 손가락 한 마디 정도인데 음, 택도 없죠. 새 마운트로 교환을 했어요. 여기도 한 번이 좌우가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엔진을 올려주자고요.
일단은 시동을 걸 수 있을 만큼 부동액을 리필을 하고 파워 스티어링 오일도 리필했어요. 뭐 초기 시동이 가능한 정도로. 그리고 power supply 연결하고 실내에 키를 켜놓고 진단 모드 일단 라이트 켜놓고, 자, 이제 air bleeding 해야 돼요. 자, 일단 고장 메모리 있던 거는 사거리 다 삭제를 먼저 해줘야 되고, 자, 일단 고장 메모리는 삭제했고, 서비스 기능에서 구동장치, 디젤 일렉트로닉, 연료 시스템 공기 빼기, 연료 시스템 공기 배출, 디스플레이. 자, 이렇게 해서 연료 펌프에 에어를 빼줘요. 연료 라인에 이 분 오십 초 남았대요. 자, bleeding이 이제 다 됐대요. 자, 한번 뭐 이 상태로 바로 시동이 걸리지 않는 경우가 더 많아요. 자, 일단 뭐 엔진음은 초기에 벨트음 정도 좀 나고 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시동 한참 걸어서 열 받친 다음에 누수, 누유 전부 이상 없는 거 확인하고 언더카바를 조립했고, 이제 열 받았으니까 엔진 오일을 한 번 더 교환하고 시운전 나가 보려고요. 자, 이제 작업이 다 끝나고 시운전을 한번 나가 보려고요. 음, 일단은 엔진 작업을 한 경우에는 시운전을 나갈 때 어, 아주 멀리를 첫 번째는 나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주행 중에 어떤 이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작업량이 있어서 큰 문제가 생기게 되면 바로 돌아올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까운 데를 먼저 한 바퀴 돌아보고 어, 미션 상태, 엔진 상태 뭐 별다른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그때 다시 조금 멀리 운행을 나가보는 거죠. 가속도 해보고, 지금 아직 가속을 하는 단계보다는 가까운 곳에서 가볍게 워밍업 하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현재 운행하는 데는 별다른 문제는 없고, 타이어가 좀 시끄럽네요. 타이어가 우우우우우 하면서 앞 타이어의 소음이 굉장히 좀 심하게 나는 편인데, 일단은 뭐 그거는 현재로서는 뭐 별로 신경 써야 될 문제는 아니니까, 변속의 포인트나 뭐 여러 면에서 아직은 만족할 만해요. 비가 오는지라, 비가 뭐 많이 오진 않는데 비가 조금 오는지라 지금 상태에서 사실은 급가속을 하거나 하는 게 좀 부담스러운 날씨긴 해요. 그래서 일단 가볍게 좀 한 바퀴 돌면서 차량 컨디션을 체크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차가 입고했을 때부터 차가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였기 때문에 지금 뭐, 어, 제가 작업 전에 시운전을 해보지 못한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작업 후에 시운전을 하는 게 전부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일단 가볍게 좀 차량 컨디션 파악하고 차량 느낌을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뭐 물어보셨던 분이 계셨었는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쓰는 건지. 근데 보면 어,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터치 시스템 같아요. 내비게이션 맞네요. 안드로이드네. 뒤로 가기 버튼이 있는 거 보니까 홈 누르면 이게 홈인 것 같아요. 안드로이드 데크를 차량에 이렇게 박아 넣는 방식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저도 처음 보네요. 신기해. 뭐 하여튼 궁금해 하시니까 한번 요거는 한번 잘 보시라고. 뮤직 한번 눌러볼까요? 뮤직? 뮤직. 음, 오디오랑, 오디오는 억스로 해서 연동을 해놓은 것 같아요. 음, 좋네요, 이거. 요즘 신형들하고 시스템이 비슷한, 시스템이 비슷한 게 아니라 모양이 비슷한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데크가. 음, 맞아요. 아주. 근데 차량에서 컨트롤하는 시스템은 아니에요. 어? 차량에서 컨트롤이 되네? 자, 간단하게 한 바퀴를 거의 다 돌았고요. 이제 일단은 조금 더 길게 돌고 싶어도 오늘 비가 오는 날씨라 실내에 습기가 차요. 근데 아직 제가 에어컨 가스를 충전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샵에 돌아가서 그래서 에어컨 가스도 다시 재충전해주고 다 뺐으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한번 쭉 돌아봅시다. 자, 시운전하고 돌아왔어요. 돌아왔고 오일 누유나 냉각수의 누수 그런 문제는 전혀 보이지 않고요. 지금은 뭘 하냐면 에어컨 가스, 에어컨 가스를 리필하고 있어요. 자, 가스를 안 넣고 아까 시운전을 나가는 바람에 비가 오는 날에는 창문에 습기가 차서 멀리 시운전을 못 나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니까 충전해 놓고 오늘 하루 타고 내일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마무리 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에어컨 가스를 다시 리필을 하고 시운전을 한 번 더 나가려고 하는데, 아, 아까보다 비가 더 오네요. 일단은 뭐 가스를 넣었으니까 앞에 시야는 맑아질 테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고, 막 급가속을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날씨이면 분명해요. 이런 날씨에는 아무래도 도로가 미끄러우니까 시운전은 좀 얌전히 했는데, 뭐 구동장치 이상이나 뭐 그런 문제들이 떴던 차는 아니었으니까 뭐 급가속까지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적당히 달려보면 되니까 규정속도 내에서 운전을 해보면 뭐 어느 정도 결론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뭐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아주 양호하다고 보여져요. 자, 이쪽으로 나가면 광주방, 경기도 광주 방면으로 나가는 길이에요. 원래는 차량에 스탠드가 있어야지 이거 매달고서 시운전을 하는데, 뭐 내 차가 아닌 관계로 거치대도 없고 잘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끄고 시운전을 열심히 해보고 다시 전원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안전운전을 위해서 양손으로 저는 운전해야 되거든요. 한 손으로 운전하기에는 부담스러우니까. 항상 이런 작업을 하고 시운전을 할 때는 누설이 되는 일이 없을까 땅바닥을 항상 쳐다보면서 운전하기도 해요. 그리고 후드 쪽도 상당히 중요시 보는데 그 중에 하나가 냉각수 라인이 터지거나 했을 때는 후드 쪽에서 연기가 나기 마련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비 오는 날 같은 때는 약간 운전하면서 스트레스를 좀 받죠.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원래 엔진의 열 때문에 비 오는 날에는 후드에서 조금씩 수증기가 올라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몇 번을 내려서 확인해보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예, 엔진이 데미지를 잘못해서 누수나 누유가 되면 엔진이 데미지를 입기 전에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되니까, 작업이 끝난 다음엔 항상 작업자한테는 요 첫 번째 시운전 구간이 가장 스트레스가 좀 많은 구간 중에 하나예요. 전반적으로 엔진의 필링도 좋은 편이에요. 다만 좀 아쉬운 게 있으면 타이어 소음이 좀 많이 올라와서 그게 좀 아쉽긴 한데, 뭐 그거는 차주분도 알고 계시는 문제고, 뭐 현재 상태에서는 그거는 트집 잡을 만한 상황은 아니니까. 엔진 미션의 궁합도 상당히 좋은 편이라고 보여지고, 뭐 차량의 컨디션도 괜찮아 보여요. 이게 지금 엔진 내부에 웬만한 건 다 교환을 하고 조립을 한 것이기 때문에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상태에서는. 타이밍 체인도 아무리 뭐 이게 절손의 문제가 많다고 하더라도 뭐 한 십만은 타지 않겠습니까? 뭐 십만이면 보통 이만 킬로에 일 년에 이만 킬로 탄다고 봤을 때 오 년은 탈 것이고, 한번 교환해 놓으면 또 몇 년간 문제 없이 타겠죠. 흡기도 다 청소해 놓은 거고. 어, 뭐 급가속을 할 수 있는 조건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고속주행을 해봤으면 하는데, 비가 와서 샵 앞에 도로가 차량 상황이 아주 좋진 않아요. 좀 차가 많은 편이네요. 물론 저기 앞에 가서 한번 뭐 광주인데까지 갔다가 돌아가면 출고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량의 작업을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 뭐 더 찍을 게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엔진을 오버홀하는 모습을 전체 다 찍어서 결국은 올려드렸네요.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한 번 더 또 찍어 드릴게요. 똑같은 차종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뭐 이렇게 제작하는 게 사실은 해보니까 쉬운 일은 아닌데 구독과 좋아요의 개수로 어, 보답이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